안녕하세요. <laughs> 허당 김선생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20년, 30년 동안 완전히 영어 이제 손을 놨다가 이제 영어가 통용되는 국가로 필리핀 같이 이제 이주를 이제 하기 위해서 영어 회화 공부를 이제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께 아주 단기간에 영어 회화 실력이 쑥 늘 수 있는 그 방법을 이제 제 경험을 토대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중요한 부분을 이제 빼놓고 말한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다시 올리는 거예요. 혹시 이 영상으로 바로 유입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요 위에 요거 이제 클릭하시고 영상을 보고 오시면 이해하시는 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 경우에 이제 영어로 이제 의사소통을 시작하면서 또 다른 문제에 이제 봉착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이게 대화라는 게 내가 말을 하고 상대가 이해를 하고 또 상대가 말하는 걸 내가 듣고 이해하고 이렇게 서로 오가는 게 이제 대화인데, 이제 제가 이제 말은 하는데 상대방이 말했을 때 이게 안 들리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안 들린다는 건 뭐냐면 소리가 안 들린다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얘기했을 때 그 뜻을 이제 이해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어요. 잘 들리지도 않는 이제 영어 뉴스도 들어보고 미드도 이제 자막 없이 이제 보기도 하고 시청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 이어폰으로 이제 영어가 나오는 걸 이제 꼽고 잠을 자기도 하고, 이걸 몇 개월간 이렇게 쭉 했었는데, 물론 영어가 이제 귀에 익숙하게 되기는 하는데, 익숙해지기는 하는데, 이게 어느 순간 뻥 하고 이렇게 뚫리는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왜 도대체 이게 안 들릴까? 이게 왜 안 들릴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세 가지 결론에 도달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뭐였냐면, 첫 번째, 상대가 말을 너무 빨리 하는 경우에 제가 이제 안 들리더라고요. 두 번째, 둘째는 내가 그 뜻을 <clears throat> 영어 표현을 아예 모르거나 생판 모르는 단어일 경우, 이럴 때 또 안 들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거 좀 중요했었어요. 내가 알고 있는 발음과 상대가 말하는 발음이 다른 경우였어요. 이 경우에 안 들리더라고요. 세 가지로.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 이제 상대가 이제 말을 빨리 하는 경우는 그냥 Would you speak slower, please? 이렇게 얘기하면 알겠다고 이제 말을 천천히 해주니까 이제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됐었고요. 그리고 생판 모르고 이제 그런 영어 표현들은 제가 그건 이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공부하면 이제 해결이 되는 부분이고, 이 세 번째, 내가 알고 있는 발음과 상대가 말하는 발음이 다른 경우, 이때 안 들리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삼바라는 이제 외국인 친구가 이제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이제 단어를 이제 알게 됐어요. 요 단어. 이제 이 단어를 이제 보고 단어를 이제 외우기 시작했어요. 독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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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문 이렇게 달달달 외웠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한국인 친구가 삼바, 너 독립문 알아? 독립문 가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삼바가 독립문? 독립문 몰라. <laughs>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인 친구가 너 이거 몰라? 독립문, 독립문 알아. 연기가 좀 이상한데. 이제 특히 이제 저와 같은 이제 40대 이상 한국인 분들은 이와 같은 상황이 거의 허다해요. 글로 써져 있는, 활자로 써져 있는 영어는 어느 정도 이제 해석도 되고 이해가 되는데 외국인이 이걸 영어로 말하면 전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요즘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제 원어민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당시 제가 다닐 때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영어 선생님들 발음이 좀 정말 안 좋았거든요. 뭐 Good morning, I am sick, I need to see a doctor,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했었어요. 당시에 우리는 이게 그 발음이 이제 오리지널 발음인 줄 알고 그렇게 이제 습득을 했었고, 그런데 외국인이 이런 식으로 발음 안 해주면 우리가 알고 있더라도 안 들리는 거죠. 제가 그랬던 거였어요. 제 이해가 좀 되나요? 제가 말주변이 좀 없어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영어 공부를 이제 다시 시작하시는 이제 30대, 40대 이상 분들은 영어 회화 공부를 하실 때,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하루 종일 표현하는 이 한국말을 영어로 전환을 하셔서 외우실 때 반드시 영어 회화학원을 등록하셔서 영어 회화 강사님한테 제대로 된 발음으로 외우셔야 돼요. 설령 내가 외국인처럼 원어민처럼 똑같은 발음을 흉내는 못 내더라도 외국인이나 원어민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대화를 할 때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깨닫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했냐면 현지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이제 못 알아듣는 <laughs> 부분이 있으면 종이에다가 무조건 뭐라고 얘기했는지 써달라고 했어요. 그거 보면서 이제 생판 모르는 단어들은 제가 적어놨다가 다시 공부할 때 제대로 된 발음이 어떤 것인지를 이제 알면서 외웠고, 그리고 아, 내가 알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구나, 외국인들은, 이 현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구나, 말을 발음을 하는구나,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구나 하면서 하나하나 교정 작업을 오랫동안 좀 거쳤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같이 두 번, 세 번 노가다 뛰지 마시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laughs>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허당 김선생이었습니다. 바이바이.